21년 1월 31일 아동부 주일예배.
온라인 예배 드리기 예전 모두 다 함께 지켜보아요. 1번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2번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3번 성경책을 준비해요. 4번 큰 소리로 찬양을 따라하고 바른 자세로 말씀을 들어요. 기도 시간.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거룩한 안식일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비록 모이진 못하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님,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해주셔서 예배를 잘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새해 새 학년이 되었는데 우리 친구들의 몸과 마음이 주님의 보호하심으로 건강하게 자라가게 하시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혜도 자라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박소정 전도사님께 성령님 함께 하시고 말씀을 듣는 친구들은 겸손한 자세로 말씀을 받고 순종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말씀 시간.
친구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1장 29절 말씀이에요. 모두 성경책을 펴고 다 같이 읽어볼까요? 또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땅 위에 온갖 씨 맺는 식물과 씨가 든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준다. 그러니 너희는 그것들을 너희 양식으로 삼아라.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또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땅 위에 온갖 씨 맺는 식물과 씨가 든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준다. 그러니 너희는 그것들을 너희 양식으로 삼아라.
소정 전도사님, 나와주세요.
친구들 안녕! 모두 지난 한 주 동안 하나님께서 주신 특별한 임무 잘 완수하면서 지냈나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특별한 임무 무엇이었죠? 무엇이었죠? 맞아요. 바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기였어요. 우리 친구들이 사랑하고 바르게 생활하고 나눠주고 도와주고 하는 모습을 보니까 마치 하나님을 보는 것 같았다고 여기저기서 소문이 들리는 것 같던데요. 우리 친구들은 세상에서 최고로 멋있는 하나님의 모습을 비추는 가치 있는 존재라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다른 친구들과 비교하지 않고 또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아름답고 소중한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고 아껴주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하나님 닮은 생각 또 하나님 닮은 마음으로 오늘도 예배의 자리를 지켜낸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은 너무나 자랑스럽고 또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지 눈에 보이는 것 같아요. 전도사님도 우리 친구들 보고 싶고 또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더 많이 기도하고 또 진리의 하나님의 말씀, 최고의 무기를 더욱더 갈고 닦고 있을게요. 우리 친구들도 더 힘을 내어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 신나는 말씀, 최고의 무기를 더 갈고 닦아보도록 합시다. 다들 준비됐나요? 자, 그럼 다 같이 말씀 속으로 출발! 와, 너무 귀여운 강아지 한 마리가 주인 품에 폭 안겨 있어요. 자, 여러분 화면을 잘 보세요. 와, 이게 주인 품에 쏙 안겼던 이 인절미 같은 귀여운 강아지가 이제는 이렇게 안고 서 있기도 버거울 만큼 커져버렸어요. 그야말로 폭풍성장했네요. 그쵸? 와, 두 번째 선수. 과연 이렇게 귀여운 강아지 선수는 어떻게 자랐을까요? 하나, 둘, 셋! 와, 이제는 이 강아지가 이 강아지가 맞나 싶은 정도네요. 전도사님이 강아지를 들고 있는 주인 얼굴을 봤더니 얼굴이 새빨개지고 땀을 뻘뻘 흘리고 계시더라고요. 자, 검정색의 귀여운 세 번째 선수입니다. 마치 아기처럼 주인에게 안겨 있는데요. 과연 이 강아지는, 이 선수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눈 깜빡이지 말고 잘 보세요, 친구들. 우리 다 같이 외쳐볼까요? 자, 하나, 둘, 셋!
맙소사, 이제는 키가 거의 주인만큼 커져 버렸어요. 이 모습을 보고 뭐라고 한다고요? 폭풍성장 했네요. 그런데 이렇게 귀엽고 작은 강아지들이 이렇게 커다란 강아지로 폭풍성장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게 한 가지 있어요. 무엇일까요? 우리 친구들 한번 대답해 보세요. 강아지가 커다란 대형견으로 자라나기 위해 필요한 것은? 아주 잘했어요. 친구들이 말한 모든 것이 다 필요해요. 그치만 그 중에 반드시 무조건 필요한 것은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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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부르게 먹는 것이에요. 너무 쉬웠나요? 이런 조그만 강아지는 아무것도 먹지 않고 혹은 필요한 영양분을 다 채워서 먹지 않고서는 이렇게 커다란 모습으로 폭풍 성장을 할 수가 없어요. 우리 친구들도 무럭무럭 자라나기 위해서 맛있는 밥을 배부르게 먹어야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요. 작고 귀여운 이 강아지들은 주인이 정성껏 준비해준 맛있는 밥을 배부르게 먹고서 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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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자라고 자라다 보니까 어느새 이렇게 커다란 대형견이 될 수 있었던 거예요. 이 강아지들이 건강하고 또 무럭무럭 자라나길 바라는 마음으로 정성껏 강아지들에게 먹을 것을 제공하고 또 필요를 채워주며 강아지들을 돌보아 주었던 이 주인들처럼 우리들도 이렇게 폭풍성장하기를 기대하는 분이 계세요. 누굴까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다 잘 알고 있듯이 바로 우리의 창조자이신 하나님이세요. 우리는 창세기 1장 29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세 가지를 알아보려고 해요. 몇 가지요? 세 가지. 오늘은 이 세 가지 중에서 첫 번째, 하나님은 과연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우리 다 같이 화면을 보고 전도사님을 따라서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요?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분입니다. 아주 잘했어요. 다시 한 번 더 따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시작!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분! 아멘.
하나님은 자녀들에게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분이에요. 위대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직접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그 자녀들은 바로 누구일까요? 바로 우리들이에요. 왜요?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시고 지어주셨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나는 그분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시고 또 사람에게 특별한 임무를 주셨었죠. 하나님을 닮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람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특별한 이 임무를 잘 완수해 나갈 수 있도록 돌보시고 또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셨어요. 우리 다 같이 오늘 본문 말씀 창세기 1장 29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었나요? 좋아요. 다 함께 시작! 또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땅 위에 온갖 씨 맺는 식물과 씨가 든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준다. 그러니 너희는 그것들을 너희 양식으로 삼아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아담아, 내가 땅 위에 씨를 맺는 온갖 식물과 또 씨가 들어있는 모든 열매를 맺는 나무를 다 줄게. 이 말이 무슨 뜻이냐 하면 하나님은 자녀의 배고픔, 먹을 양식을 채워주시는 것뿐만이 아니라 너희의 필요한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신다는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가장 작은 것 하나에도 마음을 쓰시고 살펴보고 계세요. 아빠, 엄마께도 할아버지, 할머니께도 또 친구들에게도 이야기하지 못했던 우리 마음 속에 있는 아주 아주 작은 소원까지도 우리 하나님은 귀 기울이고 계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친구들이 하나님을 닮은 모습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꼭 필요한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아주 풍성하게 채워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자녀들이 느끼지 못할 때에도 항상 우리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 날마다 함께 하시고 또 먹을 것과 입을 것과 숨 쉴 수 있는 공기와 마실 물과 사랑과 기쁨과 믿음과 등등등등등등 하루하루 순간순간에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은 아무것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또 먹을까? 친구랑 싸웠는데 어떻게 해결해야 하나? 학년이 올라갔는데 공부는 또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하고 걱정하고 염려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왜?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이미 그 모든 것들을 다 아시고 채워주시는 분이시니까요. 우리 말씀을 한 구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26절의 말씀을 화면을 보고 전도사님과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하늘에 있는 새를 보아라. 새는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쌓아두지도 않는다. 그러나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새들을 먹이신다. 너희는 새보다 훨씬 더 귀하지 않느냐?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의 가르침이에요. 예수님께서 하늘에 날아다니는 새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하늘에 날아다니는 새들은 먹이를 먹기 위해서 농사를 짓지도 않고 또 농사지은 곡식을 모아서 창고에 쌓아두지도 않아요. 그런데 그 새들은 어떻게 배부르게 먹으며 자라날 수 있다고 말씀하시나요? 맞아요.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새들을 먹이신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새가 잘 자라도록 배불리 먹이시고 돌보아 주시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는 또 말씀하세요. 너희는 새보다 훨씬 더 귀하지 않느냐? 친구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특별한 존재인지는 우리 2주간 동안이나 성경 말씀을 통해서 배웠어요. 잘 알고 있죠? 하늘에 날아다니는 저 수많은 새들 가운데서 한 마리의 이 작은 새도 귀하게 돌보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특별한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돌봐주실까요? 친구들, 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은 진리라고 배웠죠? 진리는 무엇이에요? 언제, 어디서나 누구에게든지 적용되는 사실이라고 배웠어요. 우리 친구들이 느낄 때에도 느끼지 못할 때에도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분이라고 이 성경 말씀에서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이 꼭 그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요? 하나님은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세요. 우리 그 사실을 꼭 기억해서 어떤 문제가 찾아와도, 어떤 일이 닥쳐와도, 필요한 어떤 것이 생겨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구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풍성히 채워주시는 하나님께 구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고향 아동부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두 눈을 꼭 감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어떤 상황에서도 걱정하고 염려하지 않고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하나님께 믿음으로 구하고 감사하는 고향 어린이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광고 퀴즈 시간.
사랑하는 아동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첫 번째 광고입니다. 지난주 예배 후에 친구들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형상을 실천할 수 있을까 생각해보고 문자와 영상으로 보내주었는데요. 한 주 동안 결단하고 실천한 우리 친구들 모두 너무나 멋집니다. 이번 한 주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하나님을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두 번째 광고입니다. 추워진 날씨에 건강을 잘 지켜주시고 예배의 회복을 위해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께서 채워주신 것을 기억하며 감사의 고백을 드려봅시다. 세 가지 이상 감사의 제목 적기.
친구들 모두 다음 주에 만나요.
친구들 모두 다음 주에 만나요.